안녕하세요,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욥기서 말씀을 계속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데 우리 집중해서 시작해 봅니다. 제목은 친구야. 욥기 18장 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이고요. 우리 드라마에 보면 슬기로운 건방생활, 의사생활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패러디를 해가지고요, 유튜브를 하는 교회마다 슬기로운 뭐 신앙생활, 교회생활, 예배생활 막 이런 방송을 해요. 우리 친구들 생각할 때 슬기로운 생활은 무언 것 같아요? 돈? 야, 이건 너무 현실적이다. 이건 낭만 제로야. 우리 청소년 시기에는. 아니면은 정보? 공부? 뭐 이런 거? 아유, 재미없지. 이때 가장 소중하고 필요한 건 또 슬기로운 건 뭘까요? 목사님은 친구라고 생각해요. 친구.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좋은 친구가 물론 필요하겠지만 여러분 또한 다른 친구들에게 좋은 친구가 되기를 목사님은 기대해 봅니다. 근데 이 친구들이 왜 우리의 삶의 슬기로운 생활에 도움이 될까? 또 우리에게 중요한 걸까? 왜냐하면 마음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 친구들에게도 그러한 좋은 친구들이 생겨나길 축복해요. 자, 오늘 말씀처럼 욥기서를 계속 보면요, 욥의 친구인 엘리바스, 빌닷, 소발과 계속 논쟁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지금은 싸우는 것 같지만 나중에 이 네 사람이 정말 좋은 친구들로 더 새롭게 더 좋은 친구들로 발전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요, 빌닷은 친구로서 사실 욥에게 해서는 안 되는 말들을 하고 있어요. 이런 말을 해요. 자네 도대체 언제까지 말을 할 건가? 정신 좀 차리게! 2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말 뉘앙스 보면 어때요? 욥이 하는 모든 말, 욥이 하는 모든 생각들은 잘못됐다 이거예요. 네가 당하는 고통은 네가 생각하는 것과 달라. 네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네가 이런 고난을 받는 거야. 너 이제 생각을 바꾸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그래야만 하나님 널 도와주실 거야. 막 이렇게 가르치고, 막 충고하고, 막 친구인데 막 이러고 있어요. 사실 이런 모습 보면은 빌닷 그렇게 좋은 친구는 안 보이죠. 그쵸? 그래서 혹시 우리에게도 이러한 빌닷과 같은 모습, 또 소발과 엘리바스와 같은 모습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을 버리고요. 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좀 좋은 친구들로 다른 친구들에게 다가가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주위에 욥과 같은 친구들이 사실 많이 있어요. 근데 어떤 친구들은 목사님 제가 욥인데요 뭐 이럴 수도 있어요. 여하튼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뭐냐면 바로 마음과 마음을 통할 수 있는 친구라는 거예요. 친구는 자기에게 자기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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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것도 막 나누고요. 심지어 비밀도 나눠요. 그런 사이일 때만 위로받고 또 격려를 받을 수 있거든요. 우리 욥기 묵상하면서 하세나 찾기가 너무 힘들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요, 하세나 가운데 우리 나만 한번 찾아볼게요. 변화될 나. 그리고 목사님과 같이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욥과 같은 친구에게 나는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친한 친구가 될 수 있나? 아, 그런 내가 되길 원한다라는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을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서 그러면 친한 친구, 좋은 친구는 뭘까? 물론 편의점도 가고 올리브영도 가고 주말에 만나서 놀고 밥도 먹고 공부도 하는 그런 친구도 맞지만 더 좋은 친구는 뭐냐면요. 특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우리는 친구의 마음을 공감해주고 이해해주고 힘들고 지친 친구의 마음을 따뜻하게 안아주는 친구가 좋은 친구, 친한 친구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우리에게 있는 친구들을 가르치고 충고하는 그런 엘리바스, 빌닷, 친구들의 마음을 도통 모르는 소발과 같은 모습이 있다면 버리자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내가 지금 그러고 있다면 쉿! 조용하고 이제는 판단하고 무시하고 너는 틀리고 나는 맞아 라는 게 아니라 친구들에게 좋은 친구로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친구들 되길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워야 할 좋은 친구의 모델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의 모델이에요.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 친구들에게, 물론 목사님에게도 좋은 친구가 되세요. 근데 뭐 성경에 보면 우리의 구원자, 생명자, 막 이러한 그러한 수식어가 붙은 분이라고 우리 친구들은 생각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정말 좋은 친구 되세요. 우리의 모든 상황과 감정을 아시는 그런 가장 친한 친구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 우리 요한복음 15장 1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 되시기 때문에 우리의 목숨까지 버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자가 되셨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러한 주님이 되신 거죠.
이와 같은 친구의 모습. 그래서 우리 또한 다른 친구들에게 외롭고 힘들고 지치고 아픈 친구들에게 예수님처럼 우리가 다가가는 거죠. 다른 쓸데없는 말 하지 말고. 또 그럴 때 이 기회가 예수님을 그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또 전하는 좋은 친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또 예수님을 소개시켜주면 이보다 더 좋은 친구 없겠죠? 왜냐하면 좋은 것은 서로 더 나누고 소개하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예수님을 소개하고 알리는 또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가장 친한 친구, 우리 모든 부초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의 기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친구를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이 저를 아끼고 사랑하듯 친구들을 사랑하게 해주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친구들.